이 전 대통령 입장에서 이 사업은 가장 많은 비판을 받았으면서도 가장 지키고 싶은 사업이었을 겁니다. 그래서인지 회고록에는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아니, 사실인 게 뭔지 찾아야 할 정도로 왜곡이 심했습니다. 아, 교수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어떻게 그 회고록 한번 보셨어요?
그래서 뭐 꼼꼼하게 한 서너 번 훑어봤습니다.
예, 보니까 어떠세요? 내용이.
글쎄요, 이게 과연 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 써야 될 정도의 어떤 진정성이라든지 또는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었는지 상당히 의문스럽습니다. 당초 4대강 사업을 할 때 MB 정부가 내세웠던 어떤 주장들이 잘, 그러니까 뭐 바뀌는 것하고 사실관계가 잘못된 것들이 한 페이지당 평균적으로 한 5개 정도 놓을 정도로.
4대강 사업에서 가장 큰 의혹은 대운하 사업과의 관계였습니다. 왜 대운하의 수심 6m를 4대강에 밀어붙였냐는 것입니다. 4대강 수심 6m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저 기회가 없어가지고. 수심 6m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건가요? 나중에 말씀하시겠습니까? 2013년 7월 감사원은 4대강 사업이 대운하 사업을 염두에 두고 시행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사회적 여건 변화에 따라 대운하가 재추진될 수 있으므로 대비가 필요하다면서 당시 청와대가 수심 6m를 밀어붙였다는 것입니다.
계속 그 대통령께 보고되고 그다음에 그 과정에서 청와대하고 계속 협의가 돼서 이렇게 지금 결정이 되어 온 상황이거든요.
그러나 이명박 전 대통령은 회고록에서 엉뚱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2008년 당시 닥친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4대강 살리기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2008년 11월 14일 세계 20개국 정상들이 미국 워싱턴에 모였다. 두 달 전 발생한 세계 금융위기 진화를 위한 긴급회동이었다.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재정을 투입할 사업이 필요했고 마침 4대강 살리기 사업이 보고돼서 선택했다는 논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4대강 사업을 위한 TF팀은 금융위기 전인 2008년 9월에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동지상고 후배인 청와대 김철문 행정관이 그 TF에 파견돼 수심 6m를 집요하게 요구했다고 합니다.
아마 그 4대강을 이제 연구를 하고 했을 때는 관련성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어차피 추진 현황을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당시 그 회의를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참 이거는 그 전 단계를 완전히 그냥 잘라 먹어버린 거죠. 예? 아주 편리하게 각색을 한 그런 어떤 상황이라는 겁니다.
각색은 이어집니다. 4대강에서 쓰레기가 너무 나와 준설한 모래와 자갈로 공사비를 조달하려는 처음 계획이 틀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사실 나는 준설 과정에서 나온 모래와 자갈을 팔아서 공사비에 쓰려 계획을 했었다. 그러나 결과는 너무 참담했다. 기대 이하 양으로 나온 모래와 자갈은 해당 지자체에 위임을 했어. 지자체 수입으로 활용하도록 했다.
쓰레기 때문에 준설토가 적게 나왔다는 것은 사실일까요?
4.4억 톤, 예.
4.4억 톤이 최종적으로 준설이 된 건가요?
예.
쓰레기 많이 나왔습니까?
이 쓰레기라기보다는 저희가 폐기물, 기존에 또 그게 어떤 시설물들이 방치되어 있던 이런 부분들 다 정비를 하는 과정에서 발생된 그런 폐기물 처리한 톤수는 있습니다.
네. 아, 예. 그거는 얼마나 되나요?
그게 한 286만 톤인가 그렇습니다.
쓰레기의 양은 286만 톤, 준설토의 양은 4.4억 톤, 쓰레기의 153배입니다. 쓰레기 때문에 준설토가 적은 게 아니라 준설토로 공사비를 대겠다는 것이 처음부터 황당한 발상이었던 것입니다.
4대강 사업 마스터 플랜이 수립될 때는 2,900억 원 정도의 골재 판매 수익이 발생할 것이라고 정부가 예측을 했었습니다.
8조 원에서 2,900억으로 줄은 거네요.
네, 그리고 실제로 작년 7월 기준으로는 370억 원 정도의 수익밖에 못 얻었습니다.
네. 믿을 수 없을 만큼 단순한 사실 왜곡도 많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영산강이 갈수기에는 바닥을 드러낸다면서 4대강 사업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상류부에 이제 뭐 국지적으로 혹시 뭐 그런 일이 있었는가는 모르겠지만 그 외에는 뭐 특별하니 어차피 영산강 하구언 쪽 하류부는 굉장히 강이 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뭐 특별히 그런 것은 하류부 쪽은 없었고 뭐 예, 그러죠.
바닥을 드러내거나 뭐 이런 거는 없다는 거죠? 예.
해마다 장마와 태풍이 오면 댐이 없는 낙동강의 피해가 가장 컸다. 건기가 되면 낙동강 하구는 바닥이 다 드러나도록 물이 말랐다.
하구가
네네. 그러니까 거기가 바닥이 드러났나요?
하구는 거기 수심이 뭐 바다하고 뭐 비슷하기 때문에 별 드러나고 그러지는 않을 텐데. 거기에 예.
바다하고 가까이 있는 곳이죠, 거기가. 예.
하구 쪽에는 하구 댐이 있거든요. 거기는 바다가 붙어 있기 때문에 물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쪽에는.
그와 같은 너무나 뻔한 것도 지금 왜곡했는데, 그것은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가뭄이 들면은 가뭄 피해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설득시키려고.
이미 실패로 판명난 해외 사업에 대해 4대강 사업을 해외에서 인정한 성과라고 자화자찬합니다.
2013년 6월 타이 정부가 발표한 타이 통합물관리사업 우선 협상자 중 전체 사업비 11조 원의 절반이 넘는 6조 1천억 원을 수주를 하며 경쟁국인 중국과 일본을 크게 따돌리는 성과를 거뒀다.
6조 1천억 원을 그 당시에 수주했습니까? 수주? 최종 수주한 건가요?
아닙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된 거군요. 수주한 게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지금 태국 정부가 완전히 새로 재검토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전부 다 재검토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뭔가 4대강 사업을 통해서 무슨 성과를 남겼다, 뭐 외국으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다, 이런 평가를 남기고 싶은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전혀 사실과 다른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정치적 반대자에 대해 공격적인 주장을 한 경우도 보입니다.
심지어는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에서 야권의 후보는 자신이 당선되면 한강 수중보를 철거하겠다는 약속까지 했다. 물론 그 후보는 당선이 된 후 시민들에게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한강 수중보 철거로 인한 문제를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 같다.
당시에 신곡수중보를 철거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할 만큼의 어떤 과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철거 공약을 한 바는 전혀 없고요.
네, 네. 예.
당선 이후에 신곡수중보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바람직한지 전문 연구 용역을 진행한 것이 전부입니다.
네. 공약집에는 수중보를 철거하겠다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박원순 서울시장이 공약하지도 않은 것을 약속했다고 단언하면서 마치 지키지도 못할 공약을 한 것처럼 몰고 간 것입니다. 문제는 이 대통령이 그가 밀어붙인 4대강 사업의 최대 피해자인 농민들까지 폄하했다는 것입니다.
이 전 대통령은 두물머리의 농민들이 화학비료와 퇴비, 농약으로 농사를 지어 하천을 오염시킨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팔당 상수원을 보호하기 위한 유기농 단지였고 화학비료나 농약은 쓰지 않던 곳이었습니다. 오염을 시키지 않기 위해서 어떤 유기농을 하던 곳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농민들이 먼저 나서서 그 오염시키지 않으려면 유기농으로 해야 된다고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거고, 그 뜻이 이제 맞으니까 서울시에서도 돕고 농협중에서 돕고 그렇게 쭉 역사가 그렇게 됐던 건데, 그 역사가 한 20년인데 그걸 한 방에 단 몇 줄로 이렇게.
70년도 후반에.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와가지고 저희들한테 유기농업 잘한다고 등 두드려주고 같이 이렇게 비료 퍼나르고 그다음에 상추 같이 뜯고 밥도 같이 먹고 갔습니다.
예.
그럼 내가 대통령이 되면 유기농업 당신들 열심히 하도록 더 돕겠다고.
예. 표를 얻기 위해 두물머리를 찾아와 농부를 자처하던 이명박 후보는 대통령이 되자 4대강을 밀어붙였고 농민들은 성직자들과 함께 오랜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은 회고록에서 반대를 위한 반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부가 한강을 오염시키는 두물머리 제외지를 이전시키려 하자 평소에 환경보호를 내세워 4대강 살리기를 반대하던 NGO 및 종교단체들이 두물머리 일부 농가 연대해 제외지 이전 반대를 요구하며 격렬한 시위를 벌였다. 결국 환경을 내세우지만 이들의 목적은 반대를 위한 반대라는 것이 드러난 예다.
우리가 그 반대를 위한 반대의 모순을 극단적으로 드러냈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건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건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예훼손, 이 책 이거 이대로 그냥 팔려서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판물 판매 금지 가처분 신청도 저희가 해야 되겠습니다. 수많은 수도권의 많은 시민들이 여기 와서 저희들과 함께 기도하고 함께 농사짓고 했던 그런 일이 3년 4개월 동안 이루어졌었는데 그 모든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반대를 위한 반대, 극단적인 모순을 드러내는 행동으로 일거에 이건 매도해버리는 것이라서 이 정말로 이거는 이 땅에 진짜 무엇이 정의로운 것인지를 제대로 밝히기 위해서라도 이건 저희가 행동을 하겠습니다.